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스케줄은 어떻게 될까요?
네, 저희 오늘 삭발 수업 원장님들 실습 1주차 진행할 예정이에요.
오늘 어떤 거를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저희 오늘 클래스에 고객님 이제 첫 대면했을 때 상담하는 방법하고 가상 디자인하는 거, 사진 찍는 방법, 그리고 이제 실습까지 해서 오늘 한 5시간 정도 진행될 예정이거든요.
그쵸, 그쵸. 머리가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특별하게 저희 수업을 조금 보여드리고자 그 상담하는 것부터 먼저 안내를 한번 드려볼게요. 한번 따라오시겠어요?
아, 네, 좋아요.
<laughs> 눈썹 문신이나 타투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눈썹 문신 해본 적 있어요. 근데 한 6년 됐어요.
그래요? 거의 다 빠졌네. 엄청 오래되셨네요.
그것도 예, 엄청 오래됐어요.
눈썹도 하고 있어요?
아, 제가 가려고 했었는데, 예, 너무 티가 많이 나는 거예요.
아, 네. 아, 진짜요?
네, 네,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너무 검은 거죠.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너무 검게 보이는 거.
예, 너무 검해서.
아.
그래서 제가 하기로 한 거는 원장님 인스타그램 봤고 거기서 이제 몇 개 찾아보다가 제가 느끼기에 엄청 자연스럽다고 느껴져서 한다고 한 거예요.
네네. 아, 진짜요? 다행이다. 우려되거나 뭐 이런 부분 있어요?
아무래도 이거는 거의 반영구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돌이킬 수 없다는 거. 그래서 좀 잘 돼야 돼요.
<laughs> 삭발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거는 빛 반사에 의해서 반들거리거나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진 촬영할 때 위에 조명을 반드시 꺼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찍으면 까맣게 나오고 색깔 너무 안 이뻐요. 그래서 앞에 링라이트 조명을 꼭 앞에다 해주셔야 되는데, 근데 선생님들 사진 찍을 때 이건 제 키에 맞춰놓은 거예요.
음,
제가 손을 들었을 때 고객님과 저랑 직선의 형태로 찍어야 되는데, 키가 작으시거나 하시는 분들 다들 이렇게 찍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찍으면 카메라가 어떻게 돼 벌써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러면 얼굴이 여기 언니가 회의를 해야 해. 얘를 잘못 이게 좀 불안정하게 잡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그냥 여기에 얘를 잡고 그냥 이렇게 해서 요것만 이렇게 스냅만 움직여주면 돼요. 필터를 밀어주시는 거 앞에서 뒤로 측두선에는 굉장히 많이 밀착시켜서 밀어주셔야 돼요. 처음부터 펜으로 하게 되면 라인이 너무 선명해져서 고객님들이 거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자연스러운 거 원하시는 분들 더 딱딱 떨어진 거 싫어하시니까 섀도우로 얘를 반만 이렇게 반만 다 발라주시고 물티슈로 디자인해 주는 거. 그래서 반은 약간 강렬하게, 반은 좀 더 부드럽게.
연습한 그거 아니 훨씬 어려워.
디자인 너무 어렵다.
디자인 제일 어려워요. 삭발은. 여기랑 봤을 때 어때요? 달라요.
아,
제가 얘기하는 건 여기예요. 여기가 너무 넓으면 상대적으로 꼭지점이 안 보이고 뒤로 후퇴돼서 3자 탈모처럼 보여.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앞으로 빼라고 한 이유가 여기가 너무 상대적으로 이렇게 넓어 보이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얘는 이게 맞아요. 이 꼭지점은 앞으로 좀 더 나오면 되고 그냥 이렇게 오잖아요.
너무 앞이야.
세모처럼.
음.
그러면 여기가 상대적으로 좁아 보인단 말이니까.
좋아 보이니까.
그래서 여기를 항상 틔워줘야 돼, 남자는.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꼭지점 찾는 거예요. 눈썹 끝나는 지점 바깥으로 해서 여기 또 끝나는 지점 바깥으로 해서 꼭지점 잡으시고, 이거는 기억나시죠? 양쪽이 비대칭이에요. 모든 사람이 다. 머리카락의 난 위치에도 달라요. 이걸 굳이 똑같이 할 필요 없어요. 근데 똑같이 해야 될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모가 아예 없는 경우. 기존에 내가 모가 있고 많은 작업이 필요 없을 때 굳이 라인을 형성을 해서 거기를 맞출 필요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고객님이 끝에 모가 남아있는 끝에 위치를 잘 포인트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사이드 옆에 라인은 우리가 귀 시작되는 지점부터는 직선의 형태로 내려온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꼭지점에서 눈썹 선 대칭 맞춰서 살짝 그려주시고 라운드 살짝 잡아주면서 여기서 그냥 그대로 일자로 쭉 떨어뜨리시면 돼요.
오늘은 컬 수업인가요? 실습이 컬인가요?
네, 칼. 근데 얘가 이렇게 가면 안 되고요. 얘가 이렇게 해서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는 거?
가고 이렇게 가요. 얘는 직선으로 가고 머리 결 남아있는 거를 잘 체크하셔야 돼요. 삭발이 모든 두피에 다 동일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개개인마다 다 다른데 측두선에 모가 몰려있는 고객님이 있고 요 가운데에 모가 몰려있는 사람, 여기 있는 사람, 아예 다 없는 사람 진짜 다 다르거든요.
네.
1차 터치는 모가 없는 데를 모 있는 데 맞춰주는 작업이 1차예요.
음.
그러면 디자인 기본선은 딱 놓고 이제 요렇게 모가 많고, 그죠? 그럼 내가 여기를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조금 더 쭉 봤을 때 느껴지는 거랑 직접 했을 때의 느낌이 똑같았는지. 생각보다 안 질기고 되게 잘 나오죠.
네네.
네, 왜냐면 질긴 피부는 터치하면 피나거든요. 오늘 그래도 첫 작업 너무 애써주셨고, 오늘 우리 실습 1차 고생하셨습니다.
마무리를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laughs>